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차를 타고 다니다 보면 표지판이나 도로 위에 유턴 표시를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이 유턴 표시는 길을 잘못 들어섰거나 혹은 계속해서 직진을 할 경우 목적지와 멀어질 때 우리는 유턴을 통해 방향을 바꾸어 돌아섭니다. 그런데 이 유턴은 내가 하고 싶다고 아무 곳에서나 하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자리에서 정해진 시간에 유턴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 또한 그리고 신앙생활 또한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잘 살았다고 생각했고 이 길이 맞다고 판단하여 앞만 보고 달려가던 삶이지만 어느 순간 돌아보면 이게 아니라는 것을 느끼고 깨달을 때 우리는 그 위치에 서서 돌아서서 다시 원래의 자리로 방향을 돌려놓아야 할 순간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 둘째 아들의 삶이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하루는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향해 말합니다. 아버지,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성경 본문은 참 점잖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쉽게 표현하면 이 말은 저에게 줄 유산을 좀 미리 주세요라는 의미거든요. 여러분, 유산이 뭐예요? 사전에 보면 유산이라는 단어는 죽은 사람이 남겨놓은 재산이라고 기록합니다. 다시 말해서 아버지가 죽으면 받을 그 재산, 어차피 아버지 죽고 받나 지금 받나 다를 바 없으니까 지금 내가 필요할 때 좀 미리 주세요 라고 아버지께 아들은 선 넘을 요청을 했던 것입니다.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목사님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목사님에게도 아들이 둘이 있습니다. 아직도 어딜 가면 청년처럼 봅니다. 그런데 두 아들이나 있어요. 그런데 이 두 아들 중 둘째 아이가 아빠 나에게 줄 유산 좀 미리 주세요 라고 한다면 어떤 마음이 들까? 저에게는 지금 당장 아들들에게 줄 물질적인 유산은 없습니다. 그런데 있고 없고의 문제를 떠나서 상상만 해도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아마 오늘 본문 속 아버지도 동일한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하죠. 아버지는 아들의 요청에 재산을 다 줍니다. 그리고 아들은 그 돈을 갖고 집을 나가서 허랑방탕하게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렇게 흥청망청 돈을 쓰다 보니까 어느 순간 주머니에 돈이 다 떨어집니다. 그리고 돈이 떨어지니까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떠납니다. 그리고 배가 너무 고픈 나머지 돼지가 먹던 쥐엄 열매라도 먹으려고 했지만 그것조차 어려운 상황에 이르자 아들은 그제서야 아버지가 생각나기 시작합니다. 아, 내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었구나. 아, 이건 아니구나. 자신이 가야 할 곳, 기댈 곳, 손잡을 곳이 아버지뿐이라는 깨달음에 마주한 거죠. 그리고 아버지 곁에 돌아가야겠다는 마음과 동시에 이 아들은 내가 어떻게 아버지께 행동하고 나왔는데 하는 생각들, 과연 나를 받아주실까 하는 걱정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래도 작은 양심은 남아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마음과 함께 돌아가는 아들의 모습을 발견한 아버지는 아들의 걱정스러운 생각과 전혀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오늘 본문 20절에서 24절까지는 아버지가 아들을 발견하고 그 어떤 잘못도 묻지 않고 가장 좋은 것으로 입히고 먹이고 사람들을 모아 잔치를 여는 장면을 기록합니다. 사실 아들은 아버지께로 향하는 것 자체가 염치가 없고 양심 없는 행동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그런 아들을 받아주는 아버지 또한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질 않고 납득이 가질 않습니다. 그런데 이해되지 않고 상식적이지 않고 납득되지 않는 그 모습이 아버지가 아들을 향한 사랑이었고 그 아버지의 사랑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향한 사랑이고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돌아보면 코로나 이후 우리가 하나님과 얼마나 많이 멀어졌습니까? 얼마나 하나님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의 곁을 떠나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필요할 땐 도와달라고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매달리지만 정작 내 삶이 평안해지고 문제가 해결되고 아픔이 사라지면 언제 내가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했냐라는 식으로 하나님을 버리고 잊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실망시키고 또 하나님을 떠나 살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저 멀리에서 우리를 기다리시며 세상을 향한 방향에서 하나님을 향한 방향으로 유턴하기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돌아서는 그 순간 하나님은 네가 어떻게 나에게 행동을 했냐고, 염치 없는 거 아니냐고, 양심은 있냐고 물으시는 분이 아닌 그저 잘 알았다고, 많이 기다렸다고, 고맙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요셉 청소년부 친구들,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해 그 어떤 죄도 잘못도 묻지 않으십니다. 그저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것은 여러분이 방향을 돌려 다시 돌아왔다는 그 회귀된 삶, 그 하나를 바라보십니다. 바라기는 이번 2021년이 그렇게 하나님께 돌아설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여전히 변함없이 한결같이 우리가 떠난 그 자리에서 우리가 돌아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이제는 바라보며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천국 같은 이 땅 가운데 삶이라는 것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